This is Sparta!
Please, Blake.
아, 제발. 이딴 연출 존나 싫어요. 안 봐. 모니터 안 봐. 모니터 안 봐, 지금. 나 모니터 손가락으로 가렸어.
아이고, 무서워라.
네, 됐습니다.
나니?
미친놈아! 안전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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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왜 full 충전 아니야? 맞다! 게임 족같이도 만들어놨네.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것도 또 다른 것도 활성화가 안 돼 있어. 사진을 좀 볼게요. 어? 제시카는 옛날에 아니 <laughs> Hey! Man!
좆까.
Hey! 저기요?
어림도 없다.
두려운가? 물음표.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We're not alone here.
마누라! 마누라!
마무리.
아, 여기로 내려가라고?
No, there's no bodies. She's not in here. Lynn! Lynn!
어? 뭐가 매달려 있는데요? 아니지?
잠시 후.
야, 여기서부터 진짜 안 보인다. 밝기 최대로 했는데도 그냥 안 보이도록 그 만들었나봐.
A town. Oh, thank God.
대신부님, 우리의 주님께서 하지만 자세히 보니 그것은 번식을 위해. 어이 shit, 이런 사이코패스 섹스머신들이 있는 마을에서 탈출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뭐가 과연? 주여! 주여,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가 본 건 사람이 아니었어요. 뭐야 방금 그거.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저에게
아무것도 없지 않는가. 장난치지 말게 허허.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게임이 이래서 되겠어? 플레이하는 사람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게임이잖아. 이런 건 잘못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laughs> 뭐야? 뭐이 무슨 BGM이었음? 뭐임? 나 모르는 사이에 내 엉덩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임?
Oh God, Blake.
됐어, 이제 그녀와 함께 도망치는 거야.
I don't know.
Are you pregnant? What the fuck is going on?
I can't. Not now.
야, 이 내 아이가 아닐 수도 있겠는데?
Stay back!
We'll be gentle.
인연이에요. 저는 살려주세요. 인연을 넘길게요. 빨리 타라.
저는 전열이 누군지 모릅니다. 맞아요, 전열이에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우와! 말을
Oh, fuck. I'm back in the fourth grade.
스폰은 부활하다는 뜻 아닙니까? 부활이죠?
짜잔.
사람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What? 꿈속에서 리모컨 얻는 거야? 이거 무슨... 야, 탈출이다! 엄청난 눈이 내리는 곳에서부터 우리 집까지 가는 거는 별로 어렵지가 않지. 어라!
뭐가 오잖아!
You're him, ain't you? The outsider.
Your daughter. She was 8 months pregnant.
Yeah. What do you know? You seen her?
It's why we came here.
Is she all right? Please, mister, just tell me she's okay.
She's fine.
<sighs> Oh, thank God. Oh, thank God.
참고로 그녀는 죽었죠?
And God bless you. I should head down to the root cellar. Got a bed down there.
아, 이제 잠을 자나 봅니다. 나도 이대로 잠들면 안 되냐? 말하고 싶은데.
어림없는 소리.
Just let me talk to Noah. I can explain.
My friend! 안 돼! 유일한 정상을! 안 돼!
마무리.
내 친구!
I hope you find your daughter.
내 친구 죽었으니까 이제 이 붕대 내가 가져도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이 친구 집에서 파밍을 슬슬 해보실까요? 아, 좋구만, 친구. 죽어서도 나에게 도움이 된다니. 아, 내 최고의 친구야.
개소리 집어쳐!
이상하게 매달려 있어요.
Fuck.
제발. 판정이 그지같이. 오! 뭐야 이것도! 개멋있어. 이제 내가 좀 여유를 찾았죠.
뭔 소리지?
네. 나오는 적들 이제 대부분을 다 알게 됐으니까.
75 years later.
That's gotta be it. If I can find my way back to the elevator.
와, 씨발! Where? No, what? Not it! 여유를 찾았죠. 네.